안녕하세요. 오늘 파트 1 타워 2 깨보도록 하겠습니다. 파트 1, 2도 게임 티가만 풀어보요. 아, 여기 들어만 받았네. 못 없는 것 같아요. 나이스. 여러분 워럽 잘해요? 저는 못해요. 이제부터 한방 컷. 심장이 쫄깃쫄깃하네요. 아, 저 이거 진짜 못하겠냐? 아, 오, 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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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아, 진짜 이게 뭔데? 아, 아시겠죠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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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이스, 나이스. 아, 아니, 왜 죽었어? 아, 진짜 다시 왔어요. 아, 아, 오, 호, 호. 진짜 방금 전에. 에이, 에이, 저 왜 죽어, 에이, 에이. 아니, 왜? 다시 왔어요? 지금 몇 번째 오는 건지 모르겠는데. 아, 아, 오, 호. 저 방금 전에 여기서 이렇게 딱 죽었단 말이에요? 얘 왜 죽었는지 응? 잠시만요. 뭐야, 이거? 응? 여러분은 저거 있는지 알아셨나요? 저만 몰랐던 거예요? 저만 몰랐던 건가요, 저거? 처음 보는데요? 아무튼 여기 회오리 너무 두꺼워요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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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우! 다시, 다시, 다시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저들 받아, 뭐해?